오늘은 운동을 쉬는 날이라 시아랑 등산으로 왔습니다. <laughs> 얼른 올라가자.
<laughs> 네.
아, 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이제 시작이에요. 여기 한번 볼까요?
네.
오, 뭐야 이거. 거미줄 있었어. 짜잔. <laughs> 다리 건널까요?
야,
차는 되게 많은데 사람은 별로 없다.
사람이 다 내려왔나 봐.
그런가 봐.
엄만 지금 올라오고 있을걸?
엄마 오면은 같이 가자.
쉬는 데 있으면 엄마 기다리자.
쉬는데 조금만 가면 있을걸?
그래?
그거 발 조심해야 돼. 밑에 돌이 많아서.
내가 대장이에요.
조심 조심.
대장.
응, 대장.
대장이 맨 앞에 있어야지. 와! 여기 봐봐요. 시냇물이 이어져.
응. 시아 아빠랑 신발이 똑같다.
어? 그러네.
봐봐. 짜잔.
그러네.
<laughs>
시냇물 봐봐요. 여기 영상에도 보여줘봐요. 시냇물. 시냇물.
자, 이제 저기를 올라가야 됩니다.
네. 시냇물 보면서 가야지. 시냇물 한 번만 만져봤으면. 여기 물 많다. 다리를 지나서. 조심조심. 여기도 물 가득 채워져 있어.
어제 비가 와가지고 산에서 물이 내려오는 거네.
아,
좋다. 공기도 너무 좋고 벌레도 없고 지금
뭐야?
새소리도 나네.
숲속에서는 이런 소리가 나. 와, 힘들어.
<laughs> 엄마 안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그러게. 한번 전화해보자.
네? 아빠랑 시아랑 둘이 가도 괜찮은데.
하!
조심조심.
약수터가 있으면
약수터 저기 가면 있어.
대장, 두 번째 대장 뽑을 거다.
응.
엄마까지 모이고. 알겠죠?
알겠어. 두 번째 대장 뽑아요.
네. 네 명이 있어야 돼. 근데 우리는 세 명이다 가지고 대결을 통해서 이길 사람은 두 번째 대장이야.
응.
당연히 아빠가 이기겠지?
글쎄요.
아빠가 이길 것 같아. 왜냐면 엄마는 나랑 게임할 때 맨날 지거든. 우와. 잠자리다.
잠자리가 어디?
물이 진짜 많네. 어저께 비 와가지고 그런가?
맞아, 비 와서 그래. 앞에 보고.
네.
어우, 잘 올라가네.
엄마는 지금 다리를 건너서 오겠지?
응.
난 멀리 있는 것도 잘 보이니까.
응.
엄마 오나?
아니야, 우리 먼저 올라가자.
엄청 멀리 있는 것도 안 보여.
화이팅! 운동 쉬는 날 이렇게 올라와도 공기도 좋고.
구약 약수, 약수,
어딨어? 시아가 설명해줘봐.
약수 저기야.
시아가 표지판 보고 읽어줘봐.
구약 약수, 설봉산 정상. 구약 약수도 가야 돼, 우리.
여기가 지금 구암약수터. 시아랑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볼까요?
네.
꽃도 예쁘고.
나 그걸로 촬영하면 딱 좋겠다.
저기 약수터. 시아 약수터 가서 물 먹어볼까?
네. 나 여기에서 물 먹은 적 있는데.
시아 물맛 어때?
응.
최고예요?
응.
<laughs> 어딨어요?
저기 곰이 있어요.
거미가 어딨어요?
와. <laughs>
그거 알아? 아빠가 처음 해본다는데?
그래요? 이거 올라갈 수도 있어, 송다현 이모는. 이거 올라가는 건데 송다현 이모만 할 수 있을걸?
아빠가 저걸로 올라.
나 매달려고. 야!
다시!
아, 중, 고등, 어른. 중, 고등, 어른.
오늘은 구암약수터까지. 김시아 인사하세요. 이제 내려가 볼까요?
네.
내려가 볼까요?
아,
출발. 어? 시아 어디 갔지? 조심해. 위에 대나무까지. 시아 이거 꽃 너무 예쁘다. 어, 맞아. 시아 우리 집에도 꽃 엄청 많이 폈잖아, 이런 거.
네.
와우. <laughs>
집에 가서 내가,
조심 조심. 밑에 잘 보고 천천히.
이거 흔들린다.
천천히.
흔들리는 돌도 있어.
응, 천천히. 시아 초등학교 교가 뭔지 알아?
네.
불러봐.
아, 밝은 해가 떠오르네. 금포초등학교에 모여 무지개 찾아 아름다운 꿈을 키워나간다. 우리가 할 일이 너무나 많고 배울 것도 많지만
우와, 진짜 아네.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서 이제 가슴이 되리. 정직하고 바른 마음 금포초등학교에 자라 무지개 첫 아니 뭐야.
<laughs> 까먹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꿈나무가 자란다. 더 높은 이상이 더 높은 이상 그대치도 철해고 지혜도 한 어른별로 찾아서 이제 가슴이 되리.
김노대예요.
드디어 끝났어요. 시작.
사랑해요. 이따가 영상 찍을 거니까 보내주세요. 용용용.
알겠어요. 용용용용.
엄마는 아직도 똥을 싸고 있겠죠?
시작은 똥이고 갈 때도 똥이네.
아빠는 이런 데만 밟고 난 이런 데. 시작. 다른 부분을 밟으면 안 돼. 밟아야 되는 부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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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생각.
뭐?
아, 영상이죠? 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laughs>